안녕하세요. 목포 팔도수산입니다. 오늘은 11월 20일 수요일입니다. 오늘 주문해 주시면 내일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조금 어제보다 작은 갈치 준비했고요. 왜 준비했냐면 너무 싸가지고요. 너무 싸가지고 준비를 했습니다. 어제 사이즈는 명함 사이즈인데 어제 것보다 살짝 작거든요. 이런 거 좀 쌀 때 좀 받으셔가지고 먹갈치 맛 안 보신 분들 맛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또 가운데 토막은 좀 구워도 될 것 같거든요. 제가 봤을 때는 도톰하니까 그렇게 해서 드시고, 또 꼬리나 뭐 머리 부분은 호박이나 요즘 또 그거 좋잖아요. 무 넣고 절임 좀 해서 드셔도 아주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가격이 정말 무료 배송을 해가지고 드릴게요. 오늘은 3만원씩 드릴 거거든요. 10마리예요. 10마리 3만원이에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10마리 3만원이요. 무료 배송입니다. 두 개 하셔도 택배비 까지는 않겠습니다. 깎아드리지는 않고요. 똑같이 드리겠습니다. 10마리씩이니까 보시고 제가 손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삼지 나오는 것도 있고요. 삼지가 조금 안 되는 것도 있습니다. 이 정도 감안하시고, 어제 5마리에 4만원 드렸었는데 오늘 살짝 작은데 10마리 3만원 드릴게요. 뭐 너무 이게 좀 싸가지고 저도 제가 산 게 아니고 뺏어왔습니다. 옆에 오라버니가 사셨는데 저도 뺏어왔고요. 이 사이즈가 이렇게 굵을 리가 없는데 완전 그분들은 저보다 더 베테랑이라 아주 잘 사시더라고요. 그래서 몇 상자 뺏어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많지는 않습니다. 무턱대고 또 다시 당부 드릴게요. 입금하지 마시고 저랑 소통한 다음에 하시고요. 또 입금하신 분하고 받는 분 다르면요, 저는 정말 누군지 몰라서 못 보내드립니다. 그거 감안하시고 잘 기억해 주세요. 전화 먼저 하시고 아니면 문자 먼저 주시고 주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경로당 같은데 또 아니면은 실버타운 같은데, 뭐 저도 어머니 경로당에서 이제 이런 거 좀 드시라고 쌀 때 좀 한 상자 내려드리고 이렇게 오곤 하는데 그 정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10마리 3만원씩 드릴게요. 양은 많지 않습니다. 그 다음 보여드릴 것은 지금 갑오징어 준비했거든요. 신상입니다. 신상. 올해 처음으로 나온 갑오징어를 오늘 굉장히 싸게 경매를 받았습니다. 평균적으로 한 12cm 정도 됩니다. 이런 게 제가 지금 좀 올려봤더니 7마리, 8마리 나오거든요. 2kg에 7마리, 8마리 정도 나오니까 뭐 이것도 무료 배송해가지고 3만원씩 드릴 거거든요. 제가 바닷물로 한번 다 씻어왔습니다. 안쪽에 있는 호수로 해가지고 먹물을 다 제거를 했는데도 이 정도 나오거든요. 제가 손질은 못 해드립니다. 사람이 뭐 택배가 양이 너무 많잖아요. 그래서 그거 손질하다가 다른 분 포장을 해서 보낼 수가 없으니까. 그래서 저는 싸게 드려요. 손질을 하면 비싸겠지만 집에서 수돗물 틀어놓고 하시면 조금 편리하게 하실 수 있거든요. 모처럼 나온 신상 이 갑오징어 2kg 7마리에서 8마리 나오더라고요. 제가 뭐 작은 사이즈가 다행히 없어가지고 비슷비슷하게 아주 씨알은 좋은 걸로 잘 샀네요. 포장을 해보니까 당연히 안쪽에 작은 게 섞였으려니 했는데 그래도 아주 양호한 사이즈로 뭐 적당히 다 들어있네요. 아주 작은 게 섞여 있지는 않아요. 제일 작은 거 한번 눈에 보이는 거 보면 10, 11cm까지 나오네요. 그래서 비슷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. 뭐 갑오징어로 술안주 하셔도 되고 볶음을 하셔도 되고 뭐 오삼 불고기 이걸로 하셔도 되거든요. 또 무 넣고 찌개 끓여도 맛있고요. 오징어 뭇국, 네, 오징어 뭇국 하셔도 시원하니 맛있더라고요. 그런 저런 거 요리 다 해서 드시라고. 오늘은 갑오징어도 3만원, 갑오징어는 7마리에서 8마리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이 먹갈치 10마리 3만원입니다. 오늘 다시 가격 강조 드릴게요. 10마리 3만원이에요. 이렇게 드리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새우젓 몇 개 안 남았어요. 뭐 새우젓, 지금 새우가 품귀 현상이에요. 제가 예를 들어서 130만 원에 샀다 지금 200만 원 나옵니다. 그래서 가격이 계속 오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빨리빨리 전화를 주시고요. 생새우도 뭐 준비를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비싸요. 너무 비싸. 한 3배, 4배 정도 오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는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오늘 판매하는 거 다시 말씀드릴게요. 통 멸치젓 3kg 25,000원. 그 다음에 먹갈치입니다. 먹갈치 10마리 오늘 3만원입니다. 조금 작긴 한데 너무 맛있는 먹갈치니까 뭐 조림하실 분들 오늘 좀 사셔가지고 해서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새로 나온 올해 첫 출하가 됐는데 며칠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비싼데 오늘 좀 저 싸게 샀습니다. 그래서 7마리, 8마리가 2kg 올라가거든요. 2kg에 무료 배송 3만원 드리겠습니다. 뭐 갈치하고 먹갈치하고 갑오징어랑 같이 합배송도 가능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 입금부터 하지 마시고, 없을 수 있어요. 양이 많지는 않습니다. 입금부터 하지 마시고 문자나 주소 주신 다음에 제가 감사합니다, 내일 도착입니다 하신 분들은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